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시한 DINT LIVE 시작하겠습니다. 인사드릴게요. 저는 쇼호스트 은하고요.
MD 지영이고요.
모델 혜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이 딱 10월의 마지막 날이고 내일이면 11월 1일, 벌써 11월입니다. 시간 참 빠르죠?
정말요. 이제 2023년도 이제 두 달 정도 남아있네요.
네, 시간이 너무 빠른데요. 저희 DINT LIVE가 시작한 지 21년도 12월이라 다음 달이면 벌써 라이브 시작한 지도 2주년이 됩니다.
그죠? 매주 화요일 12시를 지금까지 2년 동안 이렇게 또 지켜나가고 있는데 매 라이브마다 이렇게 들어와 주신 아하님, 달링님 덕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 인사 드리면서 요번 주 저희가 또 준비한 제품이 있죠.
네.
<laughs> 네, 이번 주 저희가 매주 다른 라이브로 다른 착장을 보여드리지만 가장 반응이 핫할 때는 바로 이 트위드 라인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딘트하면 이제 트위드 맛집이라고도 많은 분들이 라이브에서도 얘기를 해주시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클래식한 트위드 컬렉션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또 보여드리는 이 네 벌은 가격대도 다 10만 원 선으로 정말 선물 같은 가격대로 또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 네 번째 착장까지 채널 고정하시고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얼른 혜택 안내 드릴게요.
네, 오늘도 기분 좋은 라이브 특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부터 특가 혜택 누려보실 수가 있는데요. 동일한 특가 혜택으로 공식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오늘 자정 12시까지 그대로 혜택이 유지가 됩니다. 네, 뿐만 아니라 오늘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을 위한 혜택도 또 특별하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소식 알림 설정하시면 저희가 중복으로 <laughs> 네, 혜택 받아보실 수 있는 쿠폰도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거기서 하나가 더 있어요.
네, 라이브 중에 오늘 쇼핑하시면 저희 함께 코디하시기 좋은 이어링 선별해서 이렇게 선물로 준비를 했는데요.
네.
오늘 준비한 이어링 이미지로 보여드립니다.
네.
너무 예쁜 골드와 진주가 함께 있는 라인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여드린 좀 클래식한 트위드에 참 잘 어울리실 거고요. 지금 제가 착용한 모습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어느 정도 좀 존재감 있는 사이즈, 무게감도 살짝 느껴지나 뭐 귀가 아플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 클래식하게 무게감이 느껴지는 요 정도라고 봐주시면 되고, 겉에가 골드고 그 안주가 같이 딱 들어가 있어서 진주 하나만 있었을 때는 없었던 조금 더 클래식한 무드 좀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착용한 모습 정면으로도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서 오늘 저희가 첫 번째 보여드린 착장부터 너무 잘 어울리는 라인이고, 저희 세인트메리 제품은 딘트의 이 무드만을 위해서 사실 매주 회의를 하시는 모습을 저희 지켜보거든요. 그래서 예쁜 디자인, 그리고 뒤쪽에 또 실버 은침이라서 알러지 걱정 없이 착용하실 수 있는 프리미엄 라인입니다. 오늘 라이브 중에 쇼핑하시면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 트위드로 하객룩 혹은 데이트룩 골라가시면서 이어링까지 같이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오늘 라인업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AY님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웬만한 여자들이라면은
네.
맞아요.
싫어하기가 힘든 라인이지 않을까 싶어요. 오늘 보여드릴 네 벌 다가 좀 특색 있으면서도 좀 클래식한 무드의 트위드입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 첫 번째 착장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노벤 트위드 진주 버튼 미니 원피스입니다. 블랙 컬러, 핑크 컬러, 아이보리 컬러를 이너로 이렇게 착용을
핑크 컬러,
네.
했는데요. 저희 요거는 스몰, 미디움 나뉘어져 있고 저희는 169, 164, 174 각각 모두 스몰을 착용한 피팅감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라이브 중에만 13만 원대 쇼핑 가능한 라인이고 트위드인데 미니 원피스라서 사실 딘트에서 미니 원피스 진짜 귀한 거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평상시에 키장녀를 위한 것도 만들어주세요 하고 댓글 남기셨던 분들 오늘 첫 번째 착장부터 좀 기분 좋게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저는 확실히 미니한 기장에서 그런지 조금 더 러블리한 무드도 살짝 느껴지면서 이 트위드에서 주는 약간 세련된 무드가 진짜 적절하게 잘 들어간 예쁜 옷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정말 지영님이 딱 입으신 거 보니까 저희 20대가 입는 하객룩으로 정말 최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맞아요.
진짜 핑크핑크의 이 러블리한 무드가 지영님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머, 감사합니다. <laughs>
네.
진짜 아까 11월에 결혼식 있다고
맞아요.
<laughs> 맞아요.
하셨잖아요. <laughs> 딱 입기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핑크가 조금 진하게 들어간 핑크가 아니라 약간 봄의 기운이 느껴지는 핑크이잖아요.
네.
근데 트위드가 도톰하게 들어가서 소재 자체는 가을의 무드예요. 그래서 가을이지만 조금 영하게 미니한 기장, 가을이지만 조금 더 산뜻한 컬러감으로 러블리하게 연출하고 싶으실 때는 이렇게 핑크 컬러 너무 예쁘실 것 같고, 사실 오래오래 입어도 질리지 않고 어느 장소에나 좀 어우러질 수 있는 이런 블랙 컬러까지도 좀 보여드릴
네. 네.
맞아요.
거고요. 그리고 우리 혜란 모델님은 아이보리 컬러 착용해 주셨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지금 같이 안에 이제 겨울 시즌까지도 확실히 입을 수 있게 이렇게 코트 안에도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깔끔한 라인이라서 이렇게 코트랑 같이 매치를 해보셨는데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입어도 너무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우리 CMV님 지금 코트 라이브 할인 제품인가 질문 주셨는데 이게 저희가 정말 소량만 지금 남아있어요.
네.
그래서 재고 자체가 많이 없고 정말 남은 소량만 쇼핑해 가실 수가 있어서 요거는 저희 라이브 상품이 아닌 저희 딘트 공식 홈페이지로 넘어가셔서 선택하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소재 자체가 되게 가볍고 따뜻하죠?
네, 울이랑 알파카가 혼방되어 있어가지고 일단 가볍게 입자마자 되게 포근하고 좀 라이트한 무게감으로 또 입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라이브 메인 상품으로 소개해드리는 노벤 미니 원피스를 제가 이너로 같이 매치를 했지만서도 굉장히 부해 보이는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슬림하게 들어가는 여러분들이 딱 좋아하는 기본 라인이기 때문에 어느 아우터랑 같이 매치해 주셔도 좋은데 저희는 아우터에도 이렇게 신경을 많이 써서 이렇게 우아한 아웃핏을 완성시키기에 아주 최적의 코트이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또 같이 해봅니다.
맞아요. 네, 그러면서 지금 댓글에서 아이보리 컬러 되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셔가지고
보여주다고.
그렇죠.
아이보리 컬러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이보리 컬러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계셨는데 제가 이렇게 벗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화사하고 진짜 요번에는 제가 이 말씀을 드리네요.
네.
신부님 같아요.
역시 아이보리는 정말 신부의 그런 순백의 느낌이 또 깨끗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요거 사이즈는 고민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일단 바디라인을 되게 이게 미니라서 몸이 그대로 드러날 것 같지만 사실 두꺼운 부분 다 가려주고 딱 다리만 노출이 딱 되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는 되게 여유가 있어요. 이 골반 라인, 힙 라인도 여유가 있고 가슴 라인도 엄청 타이트하진 않거든요.
맞아요.
이게 허리 라인이 살짝 시접되어 있는 것 때문에 사이즈 선택하실 때 자, 55는 스몰, 66은 미디움 들어오시면 되는데 허리 단면은 꼭 한번 체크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허리만 이상 없으시면은 충분히 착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아하나님께서 164cm라고 해주셨는데 제가 164거든요. 저랑 키랑 신장이 비슷하신 것 같은데 제 기장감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다리가 더 길어 보여요. 미니 기장감이어서 그런지 원래 이런 미니 기장감은 다리가 어느 정도 좀 보여줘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요거는 오히려 지금 아하님도 그렇고 우리 지영 MD님도 그렇고 160대 초반 중반 아니면 150대이신 분들이 너무나도 착용하셨을 때 가장 예쁜 기장감으로 좀 가져가 보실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입체적으로 들어가 있는 이 포켓은 밋밋하지 않게 들어가 있는 페이크 포켓입니다. 그리고 가장 좋았던 게 요거는 이렇게 버튼이 앞에 있으면은 버튼을 채워서 입는 원피스는 조금 더 원피스라기에는 약간 자켓과 코트 같은 클래식한 무드가 더해지잖아요.
네.
근데 얘는 단추로 여미시는 게 아니라 뒤에 지퍼로 착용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벌어짐 없이 입을 수 있다는 거. 근데 이 단추 버튼 원피스가 주는 조금 더 포멀한 무드는 가져가실 수 있어서 아마 가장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입고 벗기에도 사실 우리가 원피스 그냥 입는 것처럼 뒤에 콘솔 지퍼로 딱 여밈을 해주시는 거기 때문에 그냥 원피스라고 생각을 해주시는데 그 자켓의 무드, 그 클래식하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무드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좀 오피스적인 느낌으로도 풀어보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총장 길이 이제 궁금해 주셨는데 이렇게 목 넥라인 지퍼부터 맨 하단까지 총 80cm의 기장이라서 그거 집에 가지고 계신 미니 원피스랑 사이즈 비교해서 입어보면 딱 감 잡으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워낙 지금 핫하고 좀 관심 많이 주시네요. 조금 저희가 원래 디테일을 맨 마지막에 보여드리고 있었는데 궁금해하셨던 원단, 넥라인, 버튼을 잠시 보여드리고 갈게요.
네. 네.
옷만 좀 클로즈업 해주세요. 해피스트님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추 버튼 궁금해 해주셨는데 진주에다가 은은하게 골드로 이렇게 아웃라인이 잡혀져 있는 버튼이고 버튼으로 여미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벌어짐 걱정 하나도 없이 그냥 착용하세요. 지퍼로 입는 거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고요. 원단감은 따로 펄 원사가 들어가 있지 않은 이렇게 깔끔한 단일 원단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담백하고 solid한 컬러감으로 착용해 보실 거고, 기장감 다시 요 정도 보여드리면서 이게 제가 엄청 다리가 날씬한 편이 아닌데도 살짝 A라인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 공간이 넓어지니까 차지하는 다리가 조금 더 얇아 보이는 효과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은근하게 이렇게 딱 허리 라인 잡아주면서 살짝 퍼지는 A라인이라서 약간 영한 감성도 있으면서 몸매 라인을 가장 좀 예쁘게 슬림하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패드 두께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DINT LIVE를 저 그래도 1년 됐잖아요. 이제 하면서 오늘 가장 좀 얇아요. 한 0.4cm 정도? 1cm가 안 넘고 0.45 정도의 플랫하게 잡아주고 있고, 숄더 라인 자체가 아예 와이드하게 나와 있지가 않고 안쪽에 시접이 있어요. 그런데 살짝 요렇게 어깨를 한 번 더 퍼프를 줘서 좀 러블리하게 표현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절개가 없이 그냥 와이드했더라면 조금 manish한 무드로 가는데 여기는 어깨 라인 잡아주면서 이렇게 퍼프가 들어갔기 때문에 조금 더 러블리하고 사랑스러운 무드로 착용 가능하겠습니다. 오늘 사은품 카라님 요거예요. 제가 착용한 이어링. 저희 공식 홈페이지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고 딘트를 위해서 함께 이제 콜라보하는 세인트메리 콜라보 제품입니다. 실버 은침이고 오늘 3만 원 후반대로 사실 원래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건데 오늘 이 원피스를 13만 원대로 라이브 중에서만 특가로 구매를 하시는데 이어링 선물까지 보내드리니까요. 아, 이거는 진짜 잘 가져가시는 거고 거의 4만 원, 5만 원 이렇게 아껴가시는 거잖아요.
맞아요.
아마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핑크 컬러도 가까이서 한번 보여달라 해가지고 제가
<clears throat>
네.
마이크 한 번만 가져가겠습니다.
네. 요렇게. 핑크 컬러 너무 예뻐요.
핑크 컬러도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그죠? 얘도 원단이 그냥 이렇게 한 가지의 컬러인 듯 하나 약간 글로시한 아이보리 계열인데 살짝 글로시함이 있는 원사가 섞여 있어서 얘는 살짝 살짝 돌아주셨을 때 약간 글로시하게 광택감이 살짝 느껴집니다. 블랙은 단조롭게 그냥 좀 이렇게 담백한 컬러인데 핑크는 살짝 살짝 이렇게 글로시함이 있습니다.
맞아요.
총장은 80cm고요. 저희 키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169cm, 블랙을 입은 저는 169cm, 우리 핑크 컬러 입으신 지영 MD님은 164cm, 그리고 아이보리 컬러 착용한 우리 모델 헤라님은 174cm.
네. 174cm.
그래서 내 키와 가장 비슷한 사람으로 피팅감 한번 봐주세요.
네.
맞아요.
그리고 지금 아까 댓글 중에 한 분께서 소매 라인에 단추가 있는 제품인지 여쭤봐 주셨는데 소매 라인은 깔끔하게 단추가 없이 떨어지는 라인이 있고 너무 길다 싶으면은 살짝 올려주시고 조금 춥다 싶으면 내려주실 수 있는
네.
맞아요.
깔끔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네. 지금 AI님께서 소개팅할 때 입고 가면 되겠다, 핑크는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소개팅 룩은 살짝 영하신 분들, 20, 30대이신 분들 좀 밝은 톤으로 가시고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내고 싶다 하시면 블랙 컬러로 가시면 정말 완전 100% 성공하는 그런 소개팅 룩이 아닐까요?
그죠? 맞아.
맞아요.
네.
그죠. 그래서 이게 진짜 아까 댓글에서 소개팅이 몇 번 나왔어요.
<laughs>
사실 뭐 출근룩도 있을 수 있고 한데 소개팅이라고 탁 해서 나온 거는 진짜 오랜만이거든요.
네.
그래서 분명히 클래식한 무드가 트위드라는 소재에서 오기는 하지만 소개팅이 가능하다는 거는 그래도 좀 여성스럽고 러블리한 무드가 있다는 거고요.
그렇죠.
저희 아까 이 옷 이렇게 딱 입고 서 있는데 원래 평상시에 별로 옷에 대해서 별로 말씀 막 안 해주시는 저희 조명해주시는 선생님이 계신데 어머
네. <laughs> 네.
<laughs>
하객 룩으로 딱이라고 칭찬을 해주시는 거예요. 남자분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남자 눈에도
맞아요.
맞아요.
합격.
맞아요.
그래서 소개팅 룩 하시면은 합격.
그럼요.
이거 성공을 보장해드리는 원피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리고 허리 27은 M 사이즈가 맞을까요? 해주셨는데 제가 허리 27 사이즈 착용하고 있거든요, 팬츠는. 근데 지금 S 사이즈 진짜 딱 정핏으로 예쁘게 착용해요.
너무 예뻐요.
오.
그래서 엄청 몸을 옥죄고 있지 않은데 아까 뒤돌아 주셨을 때 라인감 다시 한번 보시면은 숄더 라인 탄탄하게 잡혀있고 허리 라인 싹 빠지면서 다시 한번 살짝 A라인이에요.
네.
그래서 이걸 다 타이트하게 해서 허리를 날씬하게 연출한 게 아니라 위아래를 여유를 줌으로써 허리가 상대적으로 더 가늘어 보이게 해놓은 거라서 분명히 보기에는 저거 나 스몰 못 입지 않을까 하는데 27 입으시는 분도 그냥 스몰 입었을 때 전혀 끼지 않고 예쁘다는 거.
네. 네. 맞아요. 저희가 왜 여성의 실루엣을 가장 아름답게 이야기하는 게 이제 아워글라스 룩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말 그 라인을 딱 잘 잡아놨기 때문에 더욱더 feminine한 무드가 느껴지고 단아하다, 우아하다 지금 그런 키워드들을 제가 봤거든요. 그래서 바디 라인이 딱 H라인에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라 이 느낌을 잘 살려놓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제로 받아서 입어보셨을 때도 그 정도의 만족감이 아주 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죠. 그리고 이게 H라인으로 여기가 요렇게 되는 거면은 사실, 그죠.
네. 네.
배 라인이 조금 보이지 않을까 고민하실 수가 있거든.
그쵸. 요렇게.
라인이 그대로 노출이 되니까. 이거는 싹 하고 이렇게 살짝 뿌띠한 A라인이라서 아랫배는 확실히 좀 티가 덜 나는 것 같아요.
살짝.
그죠?
맞아요.
아랫배 확실히 좀 티가 덜 나면서 이렇게 힙 라인이 아예 그대로 노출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다리 라인도 얇아 보이는 효과까지 같이 가져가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니면은 너무 부각돼 보여서 S 사이즈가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저는 한 사이즈 up 하시는 것도 조금 추천드릴게요.
맞아요. 스몰과 미디움이 단면 기준 1cm 정도 차이 나요.
네.
이제 주요한 이런 허리라든지 여기 어깨라든지 1cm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거든요. 근데 단면 1cm면은 사실 둘레로는 2cm 정도 되는 거니까 저희 요거 더보기 누르셔서 상세 페이지 가시면은 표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꼭 한번 치수 확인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컬러감 자체도 아이보리, 핑크, 블랙 세 가지 컬러 톤으로 되어 있어서 이거는 그냥 취향에 맞게 구매만 하시면 될 것
네.
근데 진짜
같아요.
맞아요.
버릴 게 없는 컬러, 그죠?
맞아요.
정말 가격대도 13만 원대로 라이브 특가 혜택 받아보시면서 저희가 사은품도 구매 수량별로 증정을 해드려요. 그러면 두 벌 구매하시면 사은품 지금 2개 받아볼 수가 있는 혜택이라서 진짜 선물 혜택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코트 말고 자켓을 걸친다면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우리 달링님 질문 주셨네요. 어떻게 좀 추천해 볼까요?
네.
자켓 추천을 해드린다면 저희가 이제 곧 아마 올라갈 텐데 아마 이제 하프 코트 기장감의 코트들이 아마 이제 올라갈 예정이에요. 이제 이번 주부터 아마 차근차근 올라갈 예정인데 저는 이 자켓 너무 긴 코트 말고 자켓 입으신다면 좀 짧은 기장감에 하프 코트랑 입는 것도 조금 추천드릴게요.
<gasps> 오.
그죠. 하프코트 착용해 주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그냥 자켓인데 조금 이렇게 숏한 기장 아닌 제품들은 좀 입어주시면은 그냥 다리 라인 같이 이렇게 좀 보이면서 이렇게 레이어드 해주셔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네.
아니면은 저기 뒤에 있는 진주 버튼 자켓 한번 걸쳐볼까요?
지금 저희가 이렇게 진짜 생생하게 라이브로 보여드리는 이유가 지금 이렇게 일부러 저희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지난주에 저희가 보여드렸던 라인인데,
맞아요. 이렇게. 진짜 리얼하게.
그죠? 그러니까 자켓인데 살짝 기장감 있게 이렇게 착용해 주시면은 미니 원피스랑 약간 그냥 한 5, 6cm 단 차이 정도 나면서 어우러지죠.
어머, 어머.
컬러감만 좀 맞춰주셔도 될 것 같고, 은은하게 너무 예쁜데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지금 이 자켓, 헤라님께서 걸치신 자켓에도 진주 포인트랑 골드가 같이 있는데 이 원피스에도 진주와 골드 포인트인 버튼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좀 같이 세트처럼 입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제품이 지금 배송 질문을 주셨는데 내일 요거 아마 그래도 조금 빨리 주문을 넣으시는 게 어쨌든 순차 배송이고 내일부터 나가지만 순차 배송이니까 최대한 빨리 주문 넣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머, 어머. 네.
완전 세트 같다고 이렇게 또 칭찬을 해주시네요.
네. <laughs> 네.
이렇게 첫 번째 착장 너무나도 첫 번째 착장부터 너무 관심이 뜨거웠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착장도 아마 그럴 것 같아요. 동일하게 10만 원 선에서의 트위드 소재가 주는 클래식한 feminine한 룩들 준비를 했습니다. 기대해 주시고 저희 이제 두 번째 착장 갈아입고 오시는 동안 좀 가까이서 보여드리고 있을게요.
네.
<laughs> 자켓까지 사고 싶다고 해피스트님 구매하셨어요.
<laughs>
구매 완료 감사합니다. 첫 번째 착장 노벤 트위드 진주 버튼 미니 원피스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블랙, 아이보리, 핑크 세 가지 컬러 준비되어 있고 스몰, 미디움 나와 있으니까 내 몸에 맞게 선택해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라이브 중에서만 13만 원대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어링까지 함께 받아보실 수 있는 시간입니다. 요 이어링이 저희 지금 판매하고 있는데 저희 공식 홈페이지에서 할인 없습니다. 39,000원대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제가 착용하면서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요거까지 같이 받아보시는 거라 39,000원 사은품 빼면 사실 이 의류에 해당하는 가격이 이제 9만 원대로 아예 앞자리 자릿수가 바뀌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라이브 중에 쇼핑하시는 게 받아가시고 할인도 받고 그래서 진짜 기분 좋고 배송 뜯을 때 옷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선물까지 같이 오픈을 하시는 거라 진짜 만족하실 거예요. 이어링 한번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되게 예쁘죠. 중앙에 진주, 그리고 겉에가 이제 골드여가지고 진주 귀걸이가 줬던 단아함에다가 골드 귀걸이가 줬던 이런 좀 우아한 무드까지, 클래식한 무드까지 섞여 있어요. 그래서 이런 트위드에 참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롬님 좀 자세히 보여드렸나요? 제가 혹시 몰라서 한 번 더 이렇게 좀 입체감 있게 보여드려 볼게요. 중앙이 진주고요. 그리고 그 가운데를 감싸고 있는 게 골드입니다. 사이즈 어느 정도 있고요. 근데 막상 착용하면 과하거나 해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딱 어느 정도 무게감 있어 보이는 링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클로즈업이었으면 좋겠어요. 최대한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라운드 네크라인이에요. 이게 중앙에 버튼이 있어서 버튼으로 여미는 것 같죠. 그래서 가슴 벌어짐 질문 주셨는데 전혀 없는 이유, 요거는 지퍼로 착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뒤쪽 지퍼로 올리시는 거라 꼭 가슴 때문에 어디 때문에 이렇게 벌어질까 봐, 앉았을 때 이렇게 열어질까 봐 그런 걱정 전혀 없으세요. 근데 또 단추를 여미어서 입는 옷이 주는 그 무드가 있거든요. 조금 더 포멀해 보이고 격식을 차린 것 같은 무드가 있는데 그거는 그대로 가져가시면서 벌어짐 걱정 없습니다. 자, 블랙 같은 경우는 반짝이는 원사가 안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깔끔하게 단일 컬러예요. 그래서 그냥 조금 더 담백하고 solid한 단일 컬러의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 아이보리나 핑크에는 살짝 글로시한 아이보리 원사 섞여 있습니다. 컬러별로 조금 느낌 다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숄더 라인 한번 보여드리면 다시 한번 안쪽에 이렇게 잡혀 있어요. 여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쪽 시접 라인이 잡혀 있고 숄더 패드가 얇게 0.4cm 정도 되게 잡히면서 살짝 핀턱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시접이 만약에 이게 없었다면은 그냥 숄더 자체가 와이드해져서 조금 보이시하고 manish해지거든요. 그런데 조금 더 사랑스럽게 이렇게 퍼프로서 숄더를 각을 잡아드리고 있고요. 허리 라인 싹 시접 들어가면서 스커트는 살짝 A라인으로 퍼지기 때문에 여자 몸이 너무 예쁜 이 모래시계 라인으로 줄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살짝 여유가 있다 보니까 허벅지도 훨씬 더 날씬해 보이는 효과까지. 그리고 이렇게 조금 더 뒤에서 전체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거는 은근슬쩍 커버가 다 돼요. 팔뚝살 커버, 어깨 라인 커버, 뭐 뱃살 커버 싹 잡아주면서 라인을 너무나도 예쁘게 만들어주는 미니 기장입니다.